군인처럼 너희가 외부의 여러 가지 믿음을 빼앗으려는 공격, 내부 안에 공동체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모든 공격으로부터 흔들리지 말고 굳건하게 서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믿음은, 신앙은 주님 바라보면서 사단의 여러 가지 공격, 주변의 환경, 여러 가지 마음들의 분주함, 어려움, 힘듦 가운데 서 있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주님 안에서 굳건하게 서 있는 것. 우리를 무너뜨리게 하고 넘어지게 하고 참 많은 환경들은 우리를 올가매려고 하죠. 그럴 때 그 환경에 휩싸여서 우리는 쓰러지고 좌절하고 낙망하려고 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러나 그때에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은 주 안에서 굳건하게 서는 것. 그냥 서는 게 아니라 주 안에서. 그게 설 수 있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든든하게 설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주님 안에 있을 때 가능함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이 주님 안에서 굳건하게 서는 삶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많은 역경, 어려움, 힘듦 가운데 설 수 있는 비결, 주 안에서. 주님 안에서 주님 붙들고 주님 안에서 기도하면서 서 있다면 우리에겐 진정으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설 수 있는 힘이 그분 안에서 주어진 줄 믿습니다. 그러니 유오디아, 순두게를 권한다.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아마도 빌립보 교회는 자주전사 루디아를 통해서 세워졌던 교회이기 때문에 여성도들의 지도력이 굉장히 참 다른 어떤 교회보다도 힘이 있었던, 영향력이 있었던 교회 같아요. 그런 교회 가운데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누군지 학자들은 많이 파헤치려고 애썼지만 본문 외에 다른 곳에서 증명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중요한 건 유오디아라는 사람과 순두게라는 사람을 이야기할 때 바울은 서로 각자의 삶에 대해서, 사역에 대해서 평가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지도자가 다 빌립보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세우는 일에 힘을 썼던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래도 그들의 관점, 생각의 차이로 인해서 약간의 다툼 혹은 분열이 있었던 것 같아요. 둘 다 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했던 지도자의 위치에 있었던 것은 분명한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생각의 차이, 각자의 관점의 차이로 인해서 지금 분열이 일어난 것이죠.
그 가운데 그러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둘 다 주를 위해서 애쓰고 있는데 그 생각의 차이를 버리고 서로의 다름의 차이를 인정하고 같은 마음을 품고 교회를 위해서 주의 복음을 위해서 힘을 쏟게 해라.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내게 구하는 이 내가 누군지 실라냐 디모데냐 많은 또 설들이 있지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빌립보 교회 성도 전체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나와 함께 멍에를 같이 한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함께 협력하는 자에게 권하는데 저 여인들을 돕고 저 여인들은 아마도 유오디아와 순두게 지도자를 이야기하겠지. 그들을 함께 도와서 또 글레멘드라는 사람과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와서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기 때문에 함께 협력해서 중요한 건 유오디아나 순두게나 많은 글레멘드나 수고한 복음을 위해서 수고한 많은 자들이 있는데 동일하게 다 복음을 위해서 애쓰고 있고 수고하고 있고 그들의 생명책에 그들의 이름이 기록되고 있는, 그러니까 아마 이들의 헌신과 수고는 주님이 인정하시고 바울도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관점이 다르고 견해가 다를 수 있고 그리고 잠시 지금은 어떤 인간적인 열정들이 앞서서 조금은 분열을 만들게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것 같아요. 그리할 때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합해라가 주된 바울의 권면 같아요. 왜냐하면 이것을 방치해두면 유오디아의 세력이 생기게 될 수 있을 것 같고 순두게의 세력이 생겨서 결국 이것이 이제는 세력 싸움이 되게 되고 결국 그것은 교회의 분열을 일으키게 된다. 그래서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바울은 서로 함께 같은 마음을 품고 주를 섬기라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의 생각의 차이를 인정하는 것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100이면 100, 사람의 생각은 다 다르고 자란 환경이 다르고 생활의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걸 보더라도 같은 관점으로 볼 수는 없거든요. 다 다른. 그런데 그 다름의 차이가 결국은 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할 때도 참 많습니다. 어떻게 할 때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의 관점을 인정하고. 그러나 다르다고 다름을 계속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다름 속에서 하나님을 추구하는 것. 그게 교회 공동체가 추구해야 될 그런 좋은 믿음의 본인 줄 믿습니다. 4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관용하지 않고서 기뻐할 수도 없을 것이고 하나 될 수도 없을 것이고 같은 마음을 품을 수도 없겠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염려하지 않는 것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사람은 죄로 인해서 죄의 열매, 죄의 결과로 인해서 염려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염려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주 안에서. 염려하지 않을 수 있는 비결이 숨겨져 있어요. 그러면 주 안에서 있을 때 모든 것이 다 염려하지 않고 살 수 있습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구하고 바라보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응답되고 있습니까? 도리어 수십 년, 수년 동안 응답되지 않는 것 때문에 염려하고 있고 고통스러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면 이 말씀이 틀린 것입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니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라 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 말씀이 잘못된 것입니까? 이 약속은 우리에게 희망 고문일 뿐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가운데 구해야 하고 주 예수 이름으로 구해야 하고 우리의 구함이 우리의 육신의 욕심, 정욕을 채우는 거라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들어주실 수가 없겠죠. 염려하지 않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구하며 나아가는 삶, 그것은 상황과 환경에 굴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이 주실 걸 기대하고 주님 안에서 견고하게 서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구할 건 구하고 하나님 안에서 노력할 건 노력하고 그렇게 있으면서 삶을 살아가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거예요. 염려할 것들이 쌓여있는 삶 가운데 그 모든 걸 다 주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이 내게 필요하신 것은 채우실 것이고 또 내 욕심으로 구하는 것들이라면 하나님께서 그 생각들까지 바꾸실 것이고 결국 나에게 좋은 것은 주시는 분이시니 그분을 신뢰하고 믿고 바라보는 것. 주어지지 않는 것이라면 그것이 또한 응답이고 유보되고 있다면 그 또한 응답일 것입니다. 즉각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신다면 그 또한 하나님의 응답일 것입니다. 그러니 중요한 건 내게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주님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뢰하고 있는가, 내가 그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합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내가 지금 신뢰하고 있는가가 중요한 것. 응답되고 응답되지 않는 것보다 내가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가가 훨씬 더 중요한 물음이 아닐까. 8절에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고 어떤 일에든지 참되는 것 쉽지 않죠. 무엇에든지 경건하는 것, 무엇에든지 옳은 것, 무엇에든지 정결한 것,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한 것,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한 것. 한 말씀 한 말씀이 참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한 모습 같습니다. 어떠한 일을 하든지 간에 참된 일을 우리는 붙잡아야 할 줄 믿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우리는 주 안에서 경건한 것을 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우리는 옳은 것을 붙잡아야 하겠죠. 무엇이든지 하나님 안에서 정결하게, 그리고 사랑받을 만하게, 그리고 칭찬받을 만하게. 그래서 어떤 것이든지, 어떤 덕이 있든지, 어떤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해라. 말씀을 묵상하면서 9절 말씀이 가장 저에게는 들어왔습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우리 예수님의 가르침은 말뿐인 가르침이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은 와 보라고 늘 말씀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은 당신이 하신 말씀을 실천하셨고 삶으로 보여주셨죠. 사도 바울이 참 존경스러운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주님과 같이 삶으로 복음을 나타낸 사람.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고 말할 수 있는 신앙의 경지. 너무 참 부럽고, 내가 과연 누구에게 내게 그동안 배웠던 것, 내가 너에게 가르쳐줬던 것, 내가 삶으로 나타냈던 것들을 그대로 본받고 따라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가? 나는 내 자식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아버지로서 내가 앞에서 행하는 말이 아니라 내 뒤에서 보이는 내 뒤통수에서 흘러내는 모습으로 아이들에게 따라올 수 있는 삶의 본을 보이고 있는가? 나는 내가 맡고 있는 자녀들에게, 내 학생들에게 말만 유창하고 화려한 설교로 현혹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사랑을 드러내고 진짜 신앙을 드러내고 있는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말이 화려한 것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강단에 서서 이야기하는 것, 좋은 말로 화려한 수사어구로 성도들이 귀를 홀리는 것, 내가 살지 않으면, 내가 행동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다 헛것들이지. 바울은 우리에게 정말 너무 중요한 교훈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 바울은 보여주었습니다. 신앙은 보여주는 것 같아요. 나타나지 않는 건 믿음이 아닙니다. 신앙이 아닙니다. 결국 한국교회가 지탄받고 있는 것, 목사들이 지탄받고 있는 것, 말은 화려하지만 결국 본받고 싶은 삶이 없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예수님께서 친히 고아와 과부와 함께 하셨고 그 죄인들이라고 평가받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교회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주님을 닮고 따른다면 그분이 가르쳐주신 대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데 나도 누군가에게 내 행동과 내 말과 내 본을 통해서 신앙이 전수돼야 되고 가르쳐야 되는 거죠. 말이 아니에요. 뒤통수의 삶으로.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너희가 내게 배우고 본 바를 따라 행하면 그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실 거예요. 반대로는요, 너희가 내게 배우고 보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지 않는다면 평강의 하나님은 너희와 함께 할 수 없다라는 말 아닌가. 너가 화려한 수사어구로 말만 번지르하는 신앙을 살고 있다면 그곳에 하나님은 없다. 저에게 묻는 뼈아픈 질문이었습니다. 너는 말이 화려한 자인가? 삶을 살려고 애쓰는 자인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수십 년의 사역의 현장 속 복음을 위해서 생명을 아끼지 않고 바치면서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는 가장 낮은 자리까지 뛰어드는 것을 마다하지 않았던 그의 삶을 우리는 이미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울만에게 해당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떤 특정 목사나 장로나 이런 무슨 특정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신 자라면 누구나 따라야 될 삶의 모습이겠죠. 저 여러분이 주 안에서 항상 굳건하게 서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아무 일이든지 염려하지 않고 주님 신뢰하면서 주님 바라보면서 함께 한 마음을 품으며 이 모든 것들이 결국 삶으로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는 것, 그 행함이 결국 교회 공동체를 살려내는 것이고 각 가정을 살려내는 것. 한 번 더 나는 어미로서 아비로서 또 교회의 지도자의 위치에서 내가 어떻게 서고 있는가. 앞에서는 번지르한 말은 넘쳐나지만 그 뒷모습, 따라가고 싶은 그 모습은 아무것도 없는 자의 모습인가, 아니면 정말 그냥 그 뒤에 서기만 해도 닮고 싶고 그가 걸었던 걸음을 같이 걷고 싶고 그의 향기를 나도 똑같이 내품고 싶고 그런 영향력을 끼치며 살고 있는, 곰곰이 다시금 우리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다른 누군가에게 듣고 보고 본 바를 너도 행하며 살았으면 좋겠다고 권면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신앙인으로 내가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이 전해준 말씀 한 절 한 절이 우리에게 참 많은 도전을 깨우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진정 서로 관용함으로 같은 마음을 품고 있습니까? 우리는 진정 주님 안에서 굳건하게 세상 풍파에 굴하지 않고 견고하게 서 있습니까? 우리는 어떤 일을 감당하든지 기뻐하고 있습니까? 무엇에든지 참되고 무엇에든지 경건하고 무엇에든지 정결하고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하며 그렇게 하나님을 우리의 삶을 통해 입술을 통해 행동을 통해 드러내고 있습니까? 나는 다른 누군가에게 나를 닮고 싶고 나를 따르게 하고 싶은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화려한 수사어구만 가득한 말뿐인 신앙으로 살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금 우리의 위치에서 내가 무엇을 감당해야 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다시금 냉철하게 살펴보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겉모습뿐만이 아닌 우리의 속사람이 견고해지고 주님을 따르고 그로 인해서 다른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을 흘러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아무 일에든지 염려하지 않고 모든 일에 기도하며 간구하며 감사함을 하나님께 아뢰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